민우 아까 되게 잘했는데 그래도 저기 보이지 마. 아니, 경찰.
그렇지. 아, 좋았어.
그래서 운동교과 했어요. 가고 싶었는데 또 형제들만 있으면 그럴 것 같아가지고.
너무 올라가. 받아서 그만해야 되는데.
되게 많이 얘기했어요.
야, 너 수비 아니야.
오.
또 수비해줘, 또 수비해줘.
성현아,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단우 너 반대쪽 들어가 있으라고.
오.
코너킥. 지금 반대쪽 들어가 있어. 단우 뒤에 거는 박수 너는 어디가
네, 또 이렇게 거기 어디지? 하이페리온 2. 아, 여기 있으면 정말만 그러다가 거기가 주차하기가 되게 편하더라고요. 거기 있는지 몰랐어요. 근데 거기가 인기가 많이 없어서 예약하기도 쉽고 저희가 이제 원래 같이 가려고 했다가 어쨌든 이게 시간이 바뀌는 바람에 다 망했어요. 저희 때는. 그래서 어쨌든 오는 김에 넣었어요. 저희는 토요일 날은 같이 안 움직이니까 제가 못 잤거든요. 저기 둘째 왔다. 얘 왔다. 중간에 가는 거죠.
재훈아 따라갈 필요 없어. 그냥 있어.
그쵸. 예, 그렇게 예지도 되게 오늘
파울! 일일이 다 따라가.
자리를 씌워줘야겠다.
뭐? 아니, 괜찮아, 괜찮아요.
아니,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여기는 모자를 쓰더라고.
오, 잘 막네.
진짜 잘 나왔네.
잘 막네.
음.
박진우 내려라. 내려.
오, 아우, 골대.
두 번 맞았어.
안 되면. 그렇지, 안 되면 또 어떻게?
동현이 가야지.
음.
네가 해봐. 그렇지. 주고 2대.
어, 골.
상현아, 네가 거기 드리블하는 것보다 환율이랑 2대1 받는 게 더 편하겠지? 야, 오채민 일어나. 야, 이한성 나와. 왼쪽 해. 벌려, 성현이 벌려야지. 앞으로 해라. 해, 더. 야.
정원이 준비하고. 그렇지. 혼자의 마무리.
아까 그,
잘했어. 성현이가 해봐. 그렇지. 또 해. 괜찮아.
반대로. 그렇지. 우현이 어디로 가라 그랬어?
네가 해봐. 네가 해봐. 그렇지. 괜찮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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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현아. 동현아 올라가. 올라가. 성현이 가지마.
자, 여기 영현이 골 가서 어떡할래? 이거 너 어떡할래? 너 빨리 벌려야지. 빨리.
동현아. 동현아. 그냥 앞으로 해. 괜찮아. 어? 어? 야. 주려고 하지 말고 그냥 해봐. 빨리 줘라. 어, 빨리 해. 앞으로 해. 앞으로. 아.
하셨어요, 여기까지.
진우야. 괜찮아. 진짜겠어요?
그 소리까지 다 들려.
태훈아 가만히 있어.
아.
태훈아 여기서 얘가 여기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거 같이 따라갈 거야? 그냥 가만히 있어. 그냥 구경하고 있어. 세민아 안으로 들어오세요. 저 내려가세요. 저 12번 보세요. 저기 12번 네 친구.
아이고, 아유, 어떡해.
어떡해.
못 맞고.
나이스 골! 괜찮아. 한 골 넣네. 네?
저쪽에 갈까?
응. 여기도 잘 안 보이지?
압박 압박.
저 코치님들이 앞에
그치?
여기 좀 있다.
나이스. 네, 알겠습니다. 네. 아니, 나 바짝해! 바짝! 야, 성현이 지쳤다!
가, 동현이 가, 가, 가. 그렇지, 괜찮아. 야, 성현이 나와. 너 들어가.
여기 도현이 빼고 다 나와.
어.
도현이 빼고 다 나와.
어?
너무 어, 괜찮아.
물 먹고 일로 와.
원우 맨 뒤에.
예원아, 준비해. 야, 성현아, 예원이한테 유니폼 줘. 빨리 준비해야 돼. 야, 성현이 준비하라는 게 왜 엄마한테 가. 태훈아, 붙어야 될 거 아니야. 태훈아, 붙어.
원우.
야, 동현이가 해봐. 자신있게. 그렇지, 자신있게.
예주해봐. 예주.
동현아, 괜찮아. 속도 내면서 해. 괜찮아.
원준이 왼쪽, 성준 오른쪽.
동현이 준비해. 동현이.
은호 너가 해.
한성아, 뛰기 싫으냐? 안 가냐?
어, 오, 슛!
아니, 한성씨 안 가세요? 이거 네가 오른쪽 사이드신데. 한성씨 뛰세요.
그렇지, 공 보고.
그렇지, 동현이 좋아, 괜찮아.
너 나머지 퍼져.
아, 정말.
아이고.
남자가 뛰다 자빠지냐?
원우 일로 좀 더 와.
땡쇼를 해라 아주. 아, 나 진짜. 그렇지, 네가 그대로 가, 그대로 가, 그대로 가, 그대로 가. 일부러.
자꾸 좀 재고 계시네.
출발해, 이현성! 내려, 너 내려, 내려.
어.
앞으로 네가 해봐. 좋아. 그렇지, 네가 해, 네가 해. 그렇지. 마무리. 슛. Nice 패스.
어.
Nice, nice.
쟤 되게 느려.
제발 하지 마. 제발 하지 마. 야, 시끄러 빨리 해. 야, 채민이 앞으로 와야지. 야, 지금 태훈이가 얘기해주잖아. 앞으로 해! 그렇지, 괜찮아. 또 채민이 해봐. 채민, 채민, 괜찮으니까 자신 있게 해. 어? 괜찮아. 어? 좀 더 앞으로 와. 진우가 해. 그대로 가. 그대로 차. 땅. 아니, 진우가 하라고. 진우가. 땅. 땅. 한성이 출발. 한성이 저기 있냐? 어디가?
그렇지, 좋았어. 또 올라가. 몇 대 몇이길 새로 시작한 거 많이 봤어요.
채민아, 앞, 채민 씨, 앞으로 하세요. 야, 엄마 말 듣지 마.
기환, 어? 기환이 처음에 들어와가지고 엄청 잘했어.
잘했는데.
엄청 잘했어.
골 먹혔지.
<laughs> 아, 기환이가
땅! 빨리!
골키퍼가 안 해봤으니까.
그래.
집중을 했는데 너무 잘했어.
네가 해봐. 자신 있게. 자신 있게. 괜찮아. 그렇지!
가까이 오라니까.
나이스! 잘했어! 라인 올려, 라인.
됐어?
채민, 채민.
여기 지금
2쿼터.
됐어, 거기 있어.
2시 5분부터 시작했어.
내려, 채민이 내려야 돼. 채민이 내려야 돼. 따라가, 따라가. 이거야, 이거야. 컨트롤 먼저. 그렇지, 사이드. 그렇지, 네가 해봐. 툭! 자신 있게 툭!
받아주지. 옳지.
한성아, 한성아, 따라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뭐 해야 돼? 그래. 가, 가, 가. 당겨. 바짝해.
아니, 다른 돌, 작은 돌.
아,
네가 해봐. 자신 있게. 그렇지.
오, 나이스.
오.
앞으로 해라. 앞으로 해야 그렇지, 앞에 해.
가야지. 가.
야, 지훈아, 네가 해. 아야, 태훈아, 네가 차. 아, 한율이가 해, 한율이가. 아니다, 태훈이가 해.
프리킥.
야, 한율아, 올라가. 동현아, 올라가. 한성아, 골대 앞으로 가. 채민아. 야, 한성이 줘봐. 한성이 줘봐.
경우 긴장되겠는데.
알겠지? 태훈이 주라고.
<laughs> 어디?
한성아, 달라고 광고하냐?
하필 엄마가 왔어. 엄마도 있고 지금 프리킥이고 지금.
자, 슈팅해. 한성이 준비하고. 자, 태훈이 한성. 그렇지. 나이스.
아.
괜찮아. 야, 태훈아, 다음부터 네가 차.
<laughs>
야, 무릎 빠졌나 확인해봐.
어. 아, 끝났어? 뭐지?
2쿼터 끝났.